주니콩님 그 굴룬 하나 더 필요한 거예요? 그럼 조합해서 그 고네 만들 수 있는 거고? 딱 굴룬 하나면 그 조합 바로 가능합니까? 방 만들어야 돼. 굴룬 줄게. 고네 한번 대리자 해봅시다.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내기 합시다. 내기. 주니콩님이 그 어떤 선을 정해요. 그 선 위로 나, 뭐 위로나 아래로 정하고 나서 그걸 맞추면 제가 굴룬을 공짜로 주는 거고, 만약에 못 맞추면 굴룬을 나중에 다 주는 거고 다시. 괜찮죠? 아니다, 룰을 다시 변경하겠습니다. 이것도 도박이기 때문에 본인도 이뤄야 될 게 필요해. 그래서 우선 줘봐요. <laughs> 본인도 이뤄야 될 게 필요하기 때문에 굴룬 다시 받는 건 잃은 게 없잖아. 우선 받아가요. 우선 재료 받고 룰을 설명하겠습니다. 고네 상급 기준이 몇이에요? 삼백구십인가? 에드 티르 로말 삼백팔십? 오케이, 갑시다. 자, 룰은 이렇습니다. 공속은 안 봐요. 삼백팔십오 이상 나오면 나한테 백수를 갚아요. 백수로 갚아. 나한테 백수로 갚아요. 삼백팔십오 이상 나오면 백수로 갚고, 삼백팔십오 이하로 나오면 그냥 굴룬도 안 주셔도 됩니다. 알았죠? 오케이, 끝났어. 자, 갑시다. 에드, 티르, 로, 말, 랄. 제발 삼백팔십오 이상. 삼백팔십오 포함입니다. 하나, 둘, 셋. 아씨. 아, 삼백팔십으로 할걸. 와, 겁나 아깝다. 와, 어쩜 이래? 와, 겁나 아깝다. 잘 떴네. 잘 떴네. 잘 떴네요. 잘, 예, 잘 가져가시고. 예, 잘 쓰시기 바랍니다. 예, 그, 네, 삼백육십오가 떴는데 잘 쓰시고. 아, 잘 쓰세요. 축하드려요. 씁쓸하구만. 아, 잘 쓰세요. 아, 축하드려요, 진짜. 와, 저게 삼백팔십삼이 뜨네. 아니, 나 처음에 삼백팔십을 하려고 했어요. 삼백팔십을 하려고 했는데, 아, 너무 낮나? 아, 너무 낮나? 이 생각해하고 삼백팔십오로 한 건데, 아, 아깝고. <laughs>